이철우 도지사는 추석 연휴 첫날인 18일 경상북도 종합상황실과 119 소방상황실을 차례로 방문하여 연휴 기간 코로나19 대응과 귀성객 안전 수송 대책, 생활도민 불편해소 대책을 직접 점검하고 추석 연휴 비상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 지사는 경상북도 종합상황실에서 명절 비상근무 상황을 보고받은 뒤 직원들을 격려하며 코로나19 장기화와 경기 침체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민들이 편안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맡은 임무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지시했습니다. 경상북도 종합상황실은 각 분야별 종합상황반, 코로나19 대응반, 응급의료대책반, 재해재난관리반, 화재구조구급반, 교통수송대책반, 도로관리반, 가축전 연병대책반, 환경관리반, 급수관리반 10개 반으로 운영하며 1일 22명씩 총 110명이 근무한다고 전했습니다.